문화예술교육 지원사업 예술누림 제15회 두근두근 청춘제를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이래 모두 훌륭하신 분들 작품들 보고 하니까 너무너무나 감회가 새롭고 80년을 헛되게 살지는 않았는 것 같습니다.
그 어르신들의 합창단이나 또한 연주하는 게 너무 흥미롭고 재미있고 또한 젊음이 다시 돌아온 마음 같은 느낌을 가졌습니다.
저희 미술 프로그램 이름은 일상을 그리다인데 이용자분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기억해내고 있던 것들을 그림으로 표현한 것들입니다. 다양한 분야로 참가하신 분들의 전시나 공연 등을 보면서 우리 센터 이용자분들도 이렇게 활기차게 잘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예울림 페스티벌 현장에 와보니까 저희 복지관뿐만 아니라 많은 곳에서 정말 열정적으로 예술을 위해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걸 느꼈습니다. 예울림 페스티벌이 이런 장애인 문화예술의 큰 축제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계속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떤 노래를 할까 좀 의미 있는 노래를 하고 싶다고 했는데 저희 학생들이 최신곡을 불러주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최신곡을 준비를 했는데 너무 어려운 노래임에도 불구하고 다 같이 좀 즐겨주시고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하셔서 너무 잘 끝마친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울림 페스티벌에 일단 저희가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되게 뜻깊고, 그리고 이것들이 저희들만 하는 것들이 아니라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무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할 수 있다. 우리 장애인 이용자분들, 참여자분들도 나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